아, 아, 세, 하나, 둘, 셋, 셋, 아, 아, 아. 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좀 안내도 드리고 제가 누군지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실 거라 생각해서 어, 일단은 소개를 좀 드리고 난 다음 진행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유튜브에서 창현 거리 노래방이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. 말 그대로 거리 노래방, 거리에서 노래를 부르고 여러분들한테 상금을 나눠드리고 있는 굉장히 단순한 시스템을 가지고 어, 채, 어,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라고 합니다. 좀 간단하게 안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가 어, 프로그램 이름이 거리 노래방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나오셔서 신청하시면 저희가 노래 부를 수 있게끔 프로그램을 작업을 다 해드릴 거예요. 아, 하나 둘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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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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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둘. 여러분들이 노래방에서 부르는 거와 동일하게 전부 다 준비를 해왔습니다. 자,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노래를 부르시면 뭐 그냥 노래 부르고 끝이냐? 그거 아닙니다. 노래를 부르면 저희가 상금을 나눠드리고요. 상금은 현찰로 이백만 원을 나눠드립니다. 자, 이백만 원을 나눠드릴 거고요. 어, 한 분한테 이백만 원 드리는 건 아닙니다. 첫 번째 곡 성공하시면 삼만 원, 두 번째 곡 성공하시면 오만 원, 세 번째 곡 성공하시면 십만 원, 세 번째 곡부터 여섯 번째 곡까지 성공하신 분들한테는 한 분에게 오십만 원의 상금을 드립니다. 그래서 오십만 원, 오십만 원, 오십만 원의 상금을 총 네 분에게 나눠 드릴 겁니다. 하지만 제가 오늘 대전 온다고 돈을 두둑히 뽑아왔습니다. 삼백만 원을 준비해 왔어요. 네, 행사가 큰 관계로 저도 조금 더 지출을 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제 돈을 많이 뜯어가셨으면 좋겠고, 자, 핸드폰 들어가시고 유튜브에서 질러송 검색하시고 한 칸 띄고 내가 오늘 부를 노래 검색해 주시면 돼요. 예를 들어 내가 오늘 사계 부르겠다. 유튜브 검, 유튜브 들어가시고 유튜브에서 질러송 검색 한 칸 띄고 사계 검색해 보시고 있으면 반주가 있는 거고요. 없으면 참여가 불가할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신청은 여기서 받을 건데요. 오늘은 랩 참가자를 받지 않습니다. 참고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요. 잠시 후에 여러분들 선곡할 수 있는 시간 제가 삼 분 드릴 거고 삼 분 후에 제가 여기 줄 만들어 드릴 거예요. 어떻게 나오셔서 신청하는지 알려드릴 거니까 나오셔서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반인 거리 노래방 어, 페이지입니다. 페이스북은 일반인 거리 노래방에서 방송 두 군데에서 송출이 되니까 여러분 같이 시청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하신 분들 원래 자리로 들어가 주세요. 아, 좋아요. 서 계실게요. 좋습니다. 자, 혹시 저희 거리 노래방 풀 영상 보신 분 계십니까? 풀 영상 보셨어요? 보셨군요. 좋습니다. 일 번 보러 오실게요. 자, 일단 저희 거리 노래방 어, 풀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무반주로 한번 체크를 합니다. 그래서 노래를 들어볼지 안 들어볼지 여기 계신 심사위원분들께서 또 체크를 해주실 겁니다. 어떻게 체크가 되냐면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으로 저희가 지칭을 해드릴 거고요. 노래를 한 소절씩 불러보시면 채팅창에서 누구 노래 듣자, 삼 번이 잘했다, 삼 쫙 올라올 거고, 어우, 쓰레빠가 사 번이 잘했다. 사 잘하라고 올라올 겁니다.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마이크 넘겨드릴 거고요. 무반주로 한 소절 본인이 신청하신 것도 괜찮고 잘하시는 거 한 소절 아무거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하이라이트 갈게요. 일 번입니다.
Listen, I'm alone at a crossroads. I'm not at home in my own home.
좋습니다. 일 번이었고요. 넘겨주세요. 아이, 반응 좋아요. 갑니다.
이제는 하루살이 하루하루.
좋습니다. 넘겨주시고요.
너였다면 어떨 것 같아. 이런 미친 날들이 네 하루가 되면 말야.
삼 번이었습니다. 넘겨주시고요.
다시 못 올 몇 번의 그 계절 떠나버린 너의 모습을 지우고 버리고 비워도
사 번이었습니다.
너였다면 어떨 것 같아. 이런 미친 날들이 내 하루가 되면 말야.
오 번이었습니다. 야. 자, 여쭤봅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 듣고 싶은 숫자만 올리세요. 오 번 분 남아주시고 나머지 네 분 자리 들어갔습니다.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? 예. 자, 하지만 저 네 분도 굉장히 잘하셨습니다. 반갑습니다. 어서 오신 누구신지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주세요.
어, 저 대전에서 온 스물다섯 살 이동하라고 합니다.
아, 좋습니다. 유성온천 문화축제를 벌써 지금 삼 년 차로 모시고 계신다고. 그렇죠, 그렇죠.
맞아요, 맞아요.
그만큼 여기 유성온천 문화축제가 그만큼 유명한 축제라고 그러더라고요.
맞아요, 엄청 유명해요.
맞나요?
네, 엄청 유명해요.
뭐가 어떤 게 제일 좋나요?
어, 먹거리도 일단 많고 <laughs> 놀거리도 많고. 네.
섭외한 거 아닙니다.
<laughs>
<laughs> 좋습니다. 야, 일단 숙제 잘하고요. 자, 노래 어떤 걸 신청하셨나요?
어, 정승환 노래 할게요. 어떤 어, 어떤가요?
정승환의 너였다면?
라는 노래. 네, 슈가맨에서.
어떤가요? 좋습니다. 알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뭐 목소리가 좀 좋으신 분 같으니까 마이크를 고음질로 바꿔드리고, 물 필요하시면 제가 언제 드릴, 드릴 거니까 물 필요하시면 꼭 말씀을 주세요. 네네, 알겠습니다. 네, 너였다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이크 한번 체크 한번 해봐 주시고요. 어, 됐죠?
아!
좀 더 키워드리겠습니다.
조금만 키워주세요.
아, 셋, 하나, 둘. 첫 번째 참가자분대로 박수 주시면 만나봅니다. 너였다면입니다. 어떤가요?
네네, 어떤가요?
어떤가요? 내 곁을 떠난 이후로 그대 아름다운 모습 그대로 있나요? 아직까지 당신을 잊는다는 게 기억 저편으로 보낸.